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안녕하십니까, 얼릉와요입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열심히 달려가는 이유는 올해 벚꽃이 다른 때보다 좀 일주일 정도 일찍 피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벚꽃 캠핑을 시기를 놓치시고 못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3월 31일 기준으로 아직 벚꽃이 개화하지 않은 수도권에서 가까운 곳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저기도 들렀다 가야 되는데 여기를 일단 지나쳤네요. 일단 저쪽 앞에서 차를 유턴을 해서 여기도 소개를 시켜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앞에 보이는 나무들이 다 사이드에 있는 나무들이 벚꽃 나무들입니다. 지금 총 4군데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총 4군데 포인트는 지금 보이는 이 길을 따라서 쭉쭉쭉쭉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리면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그 4군데 포인트 중에 현재 첫 번째 포인트를 지나쳐서 다시 가고 있는데, 4군데 포인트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포인트 중에 네 번째 포인트는 이미 벚꽃이 개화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요번 주에 벚꽃 캠핑을 가시는 분들은 거기 첫 마지막에 나오는 네 번째 포인트는 벚꽃이 휘날리며 떨어지는, 비가 온다 그랬지. 비 오면 그 휘날리며 떨어지는 것도 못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어쨌든 첫 번째 포인트는 이 짝으로 쭉쭉쭉쭉 하여 들어가시면 됩니다. 얘기를 끝내고 일단 네 번째 포인트는 제가 돌아보는 3월 31일 날 벚꽃이 한 80% 정도 개화되어 있었고요. 이쪽 첫 번째 포인트는 개화가 되지 않았어요. 그냥 몽우리만 이렇게 져 있고, 나 이제 곧 꽃을 피울 거야 하면서 약간 붉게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의 벚꽃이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런 상태였으니까는 밑으로 근데 점점 내려갈수록 벚꽃이 개화가 되어 있기는 합니다. 조금 더 빠르게. 어쨌든 요번 주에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가시면은 즐거운 벚꽃 캠핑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 빼고요. 여기 첫 번째 포인트는 이렇게 또랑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고, 요 카라반은 알바끼 같아요. 알바끼 같고, 저쪽에 지금 이미 오셔서 자리를 피칭하신 분들이 있고, 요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아까 들어오는 데서 오른쪽에 보면은 개수대도 있습니다. 네 군데 포인트 모두 이렇게 화장실 다 갖추고 있고, 세 군데 포인트에서는 개수대까지 갖춘 그런 최적의 노지캠핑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은 지금 뭐 전원주택을 짓는지 뭘 하는지 몰라도 어쨌든 공사를 하고 있지만 일요일은 쉬니까는 열심히 아름답게 즐거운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비가 오지 않아서 이렇게 물이 조금밖에 안 흘렀는데 아마 이번 주에 비가 한번 온다니까 조금 더 물이 흐를 것 같고요. 저 고양이는 항상 있는 것 같네. 이 노지 캠핑 장소의 주인인지. 어쨌든 요렇게 생긴 첫 번째 포인트의 노지 캠핑 장소입니다. 또 아직 채널 돌리시면 안 돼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 보시고 가셔야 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를 뒤로 하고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길, 양 사이드로 있는 나무들 약간 붉어 보이지 않나요? 네, 이 지금 벚꽃 꽃망울을 터뜨리기 위하여 현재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약간 분홍색, 붉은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벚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피울 것 같으니까 이쪽에 두 번째, 세 번째 포인트에서 벚꽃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열심히 달려서 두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달리다 보면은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쬐깐한 나무나 햇볕을 잘 받은 나무들은 벚꽃이 조금 피어져 있습니다. 벚꽃이 조금 더 피어져 있고 저기 버스 보이시죠? 저 버스가 가면은 제가 두 번째 포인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짝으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진입을 하는데 저 오른짝 이 짝에 보시면은 네, 개수대 있죠? 네, 개수대 있고 반대쪽에 화장실도 있고 여기도 물이 쫄쫄쫄쫄 흐르는 또랑이 있습니다. 또랑이 있고 바닥은 첫 번째 포인트랑 두 번째 포인트 뭐 크게 어려움 없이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평탄화가 다 되어 있고요. 그러고 이륜도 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기 화장실 있고 쓰레기 버리는 곳까지 있죠. 네, 벚꽃이 지금 보시죠. 약간 붉게 물들어 있는 상태고 벚꽃은 아직 개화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곳의 위치가 충청도긴 한데 수도권에 서울에서 가깝기 때문에 이걸 수도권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곳인데 제가 첫 번째 포인트와 네 번째 포인트의 주소를 각각 불러드리면은 아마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이렇게 아까 첫 번째랑 비슷한 공간, 비슷한 크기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 포인트는 더 넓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더 더 더 넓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포인트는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벚꽃이 이미 개화되어서 아름다운 벚꽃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벚꽃 캠핑을 즐기시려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포인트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세 번째 포인트로 이동을 해 볼까요? 말씀드리는 순간 왼쪽에 세 번째 포인트가 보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의 진입로는 영상을 보시기 바라며 아직도 수많은 벚꽃 나무들이 왼쪽 오른쪽에 다 있죠. 일단 그리고 첫 번째 포인트의 주소를 먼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포인트 여기 보이시죠? 두 분 계신데 개수대도 물이 콸콸콸 잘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의 주소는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북면 운용리 117번지입니다. 운용리 117번지 꼭 기억하시고, 여기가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까지 아직 거시기들이 피지 않았습니다. 벚꽃이 피지 않았고, 여기는 아까보다 좀 넓죠. 길다랗게 있고 내려와서 왼쪽으로 지금 왔고요. 오른쪽으로 가도 자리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는 방향으로 오른쪽은 자리가 많이 차지돼 있고, 좀 중간중간 빈자리가 있긴 하지만 왼쪽은 아직도 빈자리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수록은 점점 빈자리가 없네요. 왜냐? 저 안쪽으로 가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마 화장실 때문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바라보게 되면은 왼쪽에 있는 저 나무들, 저게 다 아름다운 벚꽃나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오시면은, 요번 주에 오시면은 아름다운 벚꽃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촬영 날짜는 2023년 3월 31일입니다. 퇴근하고 나서 퇴근박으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름다운 벚꽃들이 아직 피지 않았기 때문에 요번 주에 가시면은 벚꽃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쭉 보고서 지금 세 번째 왔죠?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벚꽃이 이미 피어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벚꽃이 피어 있는 상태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캠핑하는 공간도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주 많은 분들이 와 있죠. 지금 여기에 퇴근하고 도착을 했는데 여기 한 6시 정도, 저녁 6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금요일 저녁 6시인데 6시 상황이 한 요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여기보다 많이 한가했고요. 세 번째는 요렇게 한 80% 정도 자리가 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직진을 하셔도 캠핑카랑 텐트들이 보이죠? 네, 저쪽에 직진을 하셔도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직진을 하시면서는 바닥의 상태를 꼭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빠져서 어쩌네 저쩌네 하지 마시고, 이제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서 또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양쪽에 보이는 벚꽃나무 사이로 저 왼쪽에 또랑 넘어서는 벚꽃이 벌써 폈네요. 쟤네는 왜 빨리 피지? 일단 모르겠어요. 어쨌든 폈고, 어쨌든 여기는 안 폈고, 어쨌든 저긴 폈고, 어쨌든 이번 주에 오면 벚꽃 캠핑 할 수 있어요. 네, 여기는 다리의 이름이 한문으로 써 있었어요. 그리고 쭉쭉쭉쭉 달려서 지금 네 번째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로 가고 있는데 가면 갈수록 이렇게 벚꽃나무들이 꽃을 피우고 있는 모습들이 점점 많이 보이죠.
이렇게 꽃이 지금 점점 피고 있다는 것은 바로 네 번째 마지막 포인트에 가까웠다는 겁니다. 가까웠다는 거니까 조금만 지켜보시면 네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벚꽃 구경을 하면서 열심히 네 번째 포인트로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같은 동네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첫 번째 포인트에 대한 주소를 불러드렸죠. 네, 같은 그 면에 있는 그 위치에 있는 건데 여기는 이렇게 개화가 되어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희한하게도 거의 개화가 되지 않은 상태, 그런 상태의 벚꽃을 간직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벚꽃이 지금 점점 많이 피어 있는 것을 볼수록, 이제 세 번째 지나서 네 번째 포인트에 거의 다 왔다는 뜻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은 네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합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같은 북면에 있는 것이고 아름다운 화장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수대는 없고 이 또랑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전부 다 노지 캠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또랑 지금 보이죠? 여기도 지금 일부 할 수 있는 공간이고, 네, 요 다리를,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를 지금 건너고 있습니다. 이 다리 건너기 전에도 일부 공간이 있었고 이 다리 밑에는 지금 또랑이 흐르고 있는데 또랑을 기준으로 이짝 저짝 왼쪽 오른쪽 모두 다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하지만 오른쪽이 지금 더 오른쪽 또랑 건너편이 훨씬 더 벚꽃 캠핑을 즐기기에는 이미 아주 아름다운 장소가 되겠지만 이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쪽에 지금 요번 주에 오시면 아마 벚꽃이 다 떨어지고 없을 겁니다. 아니면은 벚꽃에 휘날리는 눈 같은 벚꽃잎과 마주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대로 저쪽은 건너편은 거의 카라반이나 뭐 이런 걸로 해서 거의 다 꽉 찬 걸로 보입니다. 벚꽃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3월 31일 저녁 한 6시 좀 넘은 것 같은데 그 상황이지만 저쪽은 자리가 다 찼고 이쪽에서 보기에는 이쪽 바로 밑에 또랑 건너기 전에는 여기는 빈자리가 아직 많이 있습니다. 벚꽃 캠핑을 즐길 수 있죠. 여기서도 좀 멀리서 볼 뿐이지만 그래도 즐거운 노지 캠핑과 아름다운 벚꽃을 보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여기 위치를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치는 아까 전에 제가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를 하나 건너왔는데 그 남의 다리 이름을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북면에 있는 은석교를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포인트도 같은 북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 북면에 있는 건데 희한하지 않나요?
이 네 번째 포인트만 이렇게 벚꽃이 많이 개화되어 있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아직 개화되지 않은 것. 네, 올해 벚꽃이 좀 일찍 피었다고 하는데 그 일찍 핀 소식을 요 아랫동네만 들은 것 같아요. 윗동네는 아직 못 들었는지 벚꽃이 안 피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은 벚꽃이 안 핀 곳이 있기 때문에 저 윗동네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포인트에서 아름다운 벚꽃 캠핑을 즐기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더 돌겠습니다. 왜냐면은 요 한 바퀴 돌면서는 거시기 뭐야, 오른쪽에 있는 노지 캠핑의 상태를 한번 볼 것이고, 그거 두 번째 돌 때는 아름다운 벚꽃을 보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랑 건너편에 아까 제가 저쪽으로 지나왔는데 저쪽은 아직 빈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빈자리가 많이 있고, 요쪽은 빈자리가 저쪽 건너편에서 볼 때는 거의 없었는데 한번 지나가면서 훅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텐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텐트가 보이고, 쭉쭉쭉쭉 해가지고 지금 카라반 계속 있는데 빈자리가 없네요, 이쪽은. 네, 다시 건너편으로 왔습니다. 건너편으로 왔는데 천천히 가면서 저쪽은 차량들이 다니기 때문에 제가 천천히 갈 수는 없고, 역시 이쪽에서 봐도 빈자리가 안 보이는 곳입니다. 아, 정말 꽉 찼네요. 아주 그냥 벚꽃 엔딩을 즐기기 위해서 저 끝에 편은 완전히 꽉 찼습니다. 이렇게 노지 캠핑 장소, 서울에서 가까운 천안, 거의 서울 쪽에 있는 경기도 쪽에 거의 붙어 있는 천안이기 때문에 아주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고, 그리고 아직 벚꽃이 피지 않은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벚꽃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을 제가 오늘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지금은 벚꽃을 보시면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23년도에 아직 벚꽃 캠핑을 못 하신 분들은 얼릉와요 채널에 이 방송을 보시고 벚꽃 캠핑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얼릉와요 채널에 도움이 하나라도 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노지에서는 집에 가실 때 혼자 가지 말고 데려온 쓰레기 꼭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클린 캠핑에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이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가 오래오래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남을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아름다운 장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다음에도 제가 벚꽃이 핀 데가 안 핀 데가 있으면 또 올리도록 해볼게요. 찾아보고서. 네, 다음에도 아름다운 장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릉와요였습니다.